안녕하세요. 로고스영어 저자 이성우입니다. 우리 로고스 영어에서 신개념 영어 학습법으로 초등학생 저학년과 또는 영어에 어려워하는 부분을 우리가 BMW, Be Made With 세 글자, 네 글자, 다섯 글자, 여섯 글자 중심으로 우리가 writing과 문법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학습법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다섯 글자, 500 다섯 글자를 가지고 부정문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영어에는 가장 중심적인 부분이 뭐가 있죠? 자, 동사가 있습니다. 한 문장에 반드시 한 동사가 있어야 합니다. 자, 동사의 종류는 두 종류가 있죠. 자, 일반 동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비동사가 있습니다. 자, 일반 동사와 비동사의 구분되는 원리는, 자, 비동사에는 의미성이 없습니다. 자, 비동사의 의미성이 없다 보니까 중요한 것은 뭐죠? 바로 분리기법을 하지 않습니다. 자, 일반 동사에는 알파, 베타, 감마. 알파는 형태를 이야기하는 거고요. 베타는 의미를 이야기합니다. 감마는 기능을 이야기하고, 이 알파, 베타, 감마를 분리시키는 분리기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에서는 반드시 부정문이나 우리가 의문문을 만들 때는 반드시 해야 하는 분리기법, 로고스 영어에서 이야기하는 부분입니다. 자, 예를 들면 drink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drink가 부정문을 만들 때는 기능을 담당하는 do와 drink가 의미를 담당하는 drink로 나눠집니다. 이 위에 있는 drink와 아래에 있는 drink는 단어가 같지 않습니다. 이 drink는 알파와 베타, 감마가 모두 있는 drink고요. 자, 밑에 있는 do는 기능을 가지고 담당하고 있고요. 자, drink는 의미를 담당하는 부분입니다. 물론 형태도 모양이 같기 때문에 형태도 이 뒤에 부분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분리가 되는 사이에 우리가 not을 집어넣는 게 일반 동사의 부정문입니다.
물론 3인칭 단수일 때는 do가 아니고 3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does drink 이렇게 만들어지고 그 사이에 not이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 시간은 3인칭 단수, 지난 시간에 이어서 3인칭 단수의 부정문을 강의해 보겠습니다. 자, 로고스 voca 800과 900의 다섯 글자 단어를 공부하시고 들어오시면 보다 쉽게 이해가 될 것입니다. 자, 1번 방에는 주어라고 했고요. 주체가 되는 거죠. 2번 방에는 동사밖에 올 수가 없습니다. 자, 오늘은 일반 동사를 언급을 할 건데요. 이 일반 동사는 목적어를 취하는 4번 방이 목적어입니다. 목적어를 취하는 타동사가 있고요. 목적어가 필요치 않는 우리가 6번 방, 바로 6번 방에 오면 자동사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자, 그 코치는 은는이가니까 1번 을를 그 영화를 4번 보지 않는다 2번이 되겠죠. 예, 그래서 the coach 3인칭 단수니까 do가 아니고 does not 그 다음에 watch 그래야겠죠. 자, 무엇을 보지 않는다고요? 그 영화 the movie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고래는 그 보석을 훔치지 않는다. 1번, 4번, 2번이죠. The 고래 whale. 그 다음에 3인칭 단수니까 does not steal. 자, 이렇게 써주셔야겠죠? 그 다음에 그 보석 the jewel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나의 삼촌은 과일 주스를 마시지 않는다. 그렇네요. 1번, 4번, 2번입니다. 나의 소유격이죠. Uncle. 나의 삼촌은 자, 3인칭 단수니까 그 다음에 does not 마시다가 뭐죠? drink니까 drink. 자, 과일 주스. 주스는 셀 수 없죠? 그렇기 때문에 fruit juice. 자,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여자는 타워 위에서 춤을 추지 않는다. 여기 자동사네요. 그래서 1번, 6번, 2번이 되겠습니다. 자, the woman. 그 다음에 does not dance. Does not dance. 어디에서요? On the 6번 방에 가야 합니다.
Tower 이렇게 써주셔야겠습니다. 6번 방에 갑니다. 자, 그 어린이는 많은 밀가루를 가져오지 않는다. 1번, 4번, 2번이죠. 자, the child. 그죠? 그 다음에 does not bring. 가져오지 않는다 이거죠. 자, much, 많으니 much를 써줘야겠죠. 셀 수가 없으니까 much flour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손님은 해변 위에서 담배를 피지 않는다. 자동사로 써있네요. 1번, 6번, 2번이 되겠죠. 자, 손님은 다섯 글자니까 뭘 쓰면 되겠죠? Guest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does not, 자, 피다가 뭐죠? Smoke. 어디에서요? 6번 방 on the beach. 예, 이렇게 써주시면 문장이 완성되겠습니다. 자, 나의 여자 조카는 1번 많은 빵을 4번 주문하지 않는다 2번이 되네요. 자, 나의 my niece does not 주문하다고 뭐죠? order죠. 주문하지 않는다. 무엇을요? 많은 빵을. 자, 이렇게 써주시면 문장이 완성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3인칭 단수. 자, 3인칭 단수에 대해서 언급했습니다. 분리기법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능성 동사와 의미성 동사로 나눠진다는 거. 3인칭 단수니까 do가 아니고 does를 넣어주시고 뒤에 동사 원형이 온다는 거. 그 사이에 not을 집어넣는다는 거 알아두셔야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do가 아니라 does not. 자, does가 동사가 아닙니다. 실제적인 의미는 watch에 해당되겠죠. 자, 그 다음에 does not, 그 다음에 steal 이렇게 써줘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시지 않는다. Does not drink 이렇게 써주셔야겠죠. 자, 춤을 추지 않는다. Does not dance. 가져오지 않는다. Does not bring.
그 다음에 담배 피지 않는다. Does not smoke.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섯 글자이기 때문에요. 자, 그 다음에요. Does not order. 자, 이렇게 써주시면 우리가 3인칭 단수의 부정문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우리가 숙제, 과제 준비해 놓았습니다. 자, 그 간호사는 1번, 그 영화를 4번 보지 않는다 2번이 되겠죠? 3인칭 단수 처리해줘야 합니다. 자, 그 고래는 1번, 그 기술을 4번, 훔치지 않는다 2번. 방번호 위치별로 써주셔야 합니다. 나의 삼촌은 1번, 많은 물을 4번, 마시지 않는다 2번이 되겠죠? 자, 그 거인은 1번, 타워 위에서 6번이네. 자동사 춤을 추지 않는다 2번이 됩니다. 그 어린이는 1번, 그 스카프를 4번 가져오지 않는다 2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생쥐 마우스죠. 1번 해변 위에서 6번 담배 피지 않는다 2번이 되겠네요. 자, 나의 여자 조카는 1번 많은 스테이크를 4번 much를 써주세요. 주문하지 않는다 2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 시간은 3인칭 단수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